안녕하세요. 보험앤소송 보소티비의 오정현 사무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보험 전문 변호사가 왜 필요한가, 꼭 전문 변호사를 써야 하는가, 과연 이득은 있는가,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현재 2022년 3월 20일자 기준입니다. 전국에 81명이 있어요. 보험전문 변호사가. 수도권을 기준으로 해서는 54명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수도권만 예를 들게요. 54명 중에, 이것도 최근에 좀 늘은 케이스인데, 이 54명 중에 이제 보험사를 대리하는 보험전문 변호사도 있단 말이죠. 근데 비율로 따지자면은 고객들을 대신해서 싸워주는 변호사보다 비율적으로 좀 더 높겠죠. 아무래도 로펌이나 대형 펌에 소속돼 있는 보험전문 변호사 분들이 계시니까 많지는 않아요, 사실. 근데 그러면은 뭐 어차피 민사는 다 비슷한 거 아니냐. 변호사가 원체 많고, 이 전문 변호사라는 거는 내가 그만큼 경험이 더 많고, 근데 거기에 더 힘을 실어서 이제 소송을 대리하겠다라는 의미인 건데, 쉽게 말하면 뭐 이혼 전문 변호사가 있을 것이고, 뭐 가사, 뭐 회생 전문, 각 분야들이 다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혼 전문 변호사님께서 뭐 이 손해배상 전문 또는 뭐 보험 전문 변호사 이쪽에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처음에 법을 배울 때는 같이 시작했겠지만 점점 전문 분야로 나뉘어지면서 공부하고 관심 있는 분야는 그쪽이니까 이쪽하고는 좀 차이가 있겠죠. 전문 변호사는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자격 요건을 갖추고 협회 신청하면 전문 변호사 타이틀을 주는데요. 전문 변호사면은 일반 그냥 민사 주로 하는 변호사님보다는 조금 더 낫겠죠. 근데 조금 더 낫다라는 것보다는 좀 추상적이니까 사례 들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문 변호사가 뭐 하나 예를 들자면 이혼 전문 변호사는 전국에 663명이 있고, 가사 전문 변호사는 530명, 형사법 전문은 지금 1935명, 약 2000명이 육박하죠. 형사 전문은 워낙 하는 분들이 많고, 전문 변호사가 각각 분야에서마다 뭐 몇 명씩 계시는데 보험 전문 변호사는 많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뭐 희소성 정도는 좀 있다라고 보고, 저희가 또 다년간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저도 경험이 있지만 저희 변호사님도 워낙 잘 하시니까 분명 차별성이 있다고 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 보험 전문 변호사가 필요한지, 뭐 차이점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재판 소송을 가게 되면 뒤에서 이제 방청석에 앉아 계시면 뭐 여러분들은 경험은 거의 없다고 봐요. 살면서 이렇게 흔한 경우는 아니잖아요. 근데 막상 가보면 영화나 드라마처럼 뭐 자리에서 일어나서 갑자기 뭐 이 있습니다, 지금 상대방 뭐 주장은 말이 안 됩니다, 뭐 소리치면서 뭐 형법 제1조 몇 항 뭐 이러면서 하는 건 사실 영화적 뭐 극적인 뭐 연출일 뿐이지, 실제로는 재판에 가면 원고 피고 각각 변호사님 앉아 계시고 증인도 미리 신청해야 됩니다. 영화에서는 갑자기 증인 신청합니다 하고서 갑자기 문 열고 탁 들어오고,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사실 그건 다 현실하고 좀 괴리가 있고요. 실제로는 이게 변호사님 두 분 앉아서 미리미리 서면이라는 걸 제출합니다. 서면으로 많이 써요. 준비 서면이라는 걸 각각 판사님한테 보내서 서로 서면으로 의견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재판 기일날 거기에서 보충적으로 의견을 개진을 하고, 그런 게 이제 아무래도 재판, 일반적인 재판 과정인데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재판하고는 좀 틀려요. 그리고 이 서면으로 싸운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서면의 질도 당연히 전문 변호사니까 질도 틀리겠죠. 중요한 거는 제가 재판에 이렇게 뒤에서 참석을 해서 보다 보면 상대방 보험사 측 변호사는 대부분 다 전문 변호사예요. 그럼 이 사람들은 다 판례는 다 꿰고 있고 전문가들이란 말이에요. 더 중요한 거는 갑자기 서면에 제출했던 거 외에 돌발적인 발언을 한단 말이에요. 주장을. 이 재판은 판사님을 설득하는 과정이고 작업이에요. 그걸 설득하는 일을 하는 게 변호사고, 변호사가 갑자기 기정사실인 것처럼 준비 서면이 없는 발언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피보험자 측, 피해자 측, 우리 의뢰인 측 입장에서 하는 변호사가 관련된 지식이 없다면 즉각적으로 대응을 못 하겠죠. 그러면 판사님은 내가 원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약간씩 이렇게 흔들 수가 있는 부분이 사람이다 보니까, 물론 나중에 재판이 끝나고 서면으로 반박하면 돼요. 근데 그 현장에서 대응이 안 되면 거짓된 사실 또는 잘못된 사실이 사실인 것처럼 베이스로 깔고 가는 재판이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 변호사를 쓰는 겁니다. 서면으로도 잘 써야 되겠지만 이 재판 과정에서 갑자기 돌발 변수를 다 커버할 수 있는 변호사를 써야 승소 확률을 올리는 거잖아요. 승소 확률을 올리기 위해서 전문 변호사를 쓰는 겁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 저희 자랑을 하려고 말씀드리는 거겠죠. 저희 변호사님 정말 서면 잘 쓰시고 재판 열심히 하는 변호사님이 맞습니다. 이 말씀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은 거겠죠. 어쨌든 뭐 결론은 웬만하면 전문 변호사를 쓰시는 걸 권유를 드리고, 비용이나 이런 부분은 전화해서 문의하시면 되는 거니까 조만간 저희 변호사님 모시고 관련된 내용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할 거예요. 근데 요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나중에 조만간 나오실 거거든요. 저희 변호사님이랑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갑상선 전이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부분이고 보험사하고의 다툼이 좀 있는 아이템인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영상 급하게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